안녕하세요. 느린 수학교실 권쌤입니다. 신사고 수학I 수열 대단원 마무리 문제 9번에서 14번까지 함께 풀어봅시다. 문제 9번 시그마 로그 2의 가로 1 플러스 k분의 1은 7일 때의 이 n의 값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문제죠. 자, 시그마로 되어 있는 것은 k 대신에 1에서 n까지 대입해서 나열해서 한번 풀어보라 이런 얘기가 되겠는데요. 얘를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자, 시그마 k는 1에서 n까지 로그 2에 1 플러스 k분의 1인데, 먼저 요 부분을 정리를 먼저 해주면 어떻게 되는가 하면은 시그마 k는 1에서 자, n까지 로그 2에 1 플러스 k분의 1은 k분의 k 플러스 1이죠. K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k 대신에 1부터 n까지 대입해서 한번 표현해 보세요. 로그 밑이 2가 되고 1 넣으니까 1분의 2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 플러스 로그 2에 이번에 이제 k 대신에 2 넣습니다. 2분의 3이 되겠습니다. 플러스 로그 2에 이제 3을 넣으면은 3분의 4가 되겠죠. 이렇게 가서 쭉 갑니다. 이렇게. 이제 n을 대입을 해보세요. 자, 로그 2에 자, n분의 n 플러스 1이 되겠죠. 여러분들 로그 성질에 의하면은 여러분들 계산하면은 밑이 2로 동일하고 이렇게 덧셈으로 되어 있어요. 그러면 진수끼리 어떻게 해주면 돼요? 곱해주면 되겠죠. 그래서 로그 2에 1분의 2 곱하기 2분의 3 곱하기 3분의 4 곱하기 쭉 가가지고 어디까지 곱합니까? 그죠? n분의 n 플러스 1까지 곱하면 돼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얘는 이렇게 약분이 이렇게 규칙적으로 됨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로그 2에 계산했더니 n 플러스 1이 되네요. 자, 이 결과가 7이라고 했습니다. 7. 자, 그러면은 얘는 진수 n 플러스 1은 밑 2니까 2의 7제곱이 되겠죠. 자, 2의 7제곱은 얼마이냐면은 128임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양변 1을 빼주면은 n 값은 127이 되겠습니다. 구하고자 하는 n 값 127이 되겠습니다.
번 2차 방정식 x제곱 플러스 n분의 x 마이너스 n 마이너스 1은 0, n은 자연수이고요. 두 근을 an, bn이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 시그마 k는 1에서 50까지 ak분의 1 플러스 bk분의 1의 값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일단 조건을 먼저 보시면은요. 조건은 이 2차 방정식의 두 근 an, bn이라고 했으니까 근과 계수의 관계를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까요? 자, 두 근의 합이죠. 자, 두 근의 합은 바로 요 x의 1차 항의 계수의 부호 바꾸기죠. 그래서 마이너스 n분의 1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근의 곱은 요 상수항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m 마이너스 1이 되겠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들 이 부분을 한번 살펴보세요. 자, 이것을 좀 정리를 해서 우리가 표현해 보면 이렇게 됩니다. 자, ak분의 1 플러스 bk분의 1이라는 것은 통분해 보시면은 분모가 ak, bk가 되고요. 분자는 자, ak 플러스 bk 이렇게 되겠죠. 그죠? 자, 이 말은 자, 분자 ak 플러스 bk는 마이너스 n분의 1인데 변수를 k로 바꿔주면 되죠. n 대신에. 그래서 마이너스 k분의 1 곱하기 이야기를 ak, bk분의 1에 오, 여기다가 k를 넣어서 분수로 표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즉 얘는 마이너스 k 마이너스 1분의 1. 자, 이것을 곱해 줘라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여러분들 정리해 보세요. 마이너스를 여기에 곱해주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래서 분자가 k 곱하기 k 플러스 1 분의 1 이렇게 정리가 됨을 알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다시 올라가서 구하고자 하는 거 보겠습니다. 자, 시그마 k는 1에서 50까지 ak분의 1 플러스 bk분의 1을 계산했더니 결국은 k 곱하기 k 플러스 1분의 1이라는 얘기고요. 이것을 여러분들 부분 분수로 우리가 분리해 줘야 되겠죠. 그러면 시그마 k는 1에서 50까지 k 플러스 1과 k 차이는 1이기 때문에 자, 1분의 1 굳이 쓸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k분의 1 마이너스 k 플러스 1분의 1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는 차례대로 1에서 50까지를 대입해 보시면 되겠죠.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그 다음 2분의 1 마이너스 3분의 1 더하기 쭉 가서 50을 대입해 보세요. 그러면은 50분의 1 마이너스 51분의 1이 되고요. 여러분 보시면은 D 앞 이렇게 지워지죠. D 앞 이렇게 지워집니다. 그럼 1 마이너스 51분의 1입니다.
자, 1은 51분의 51이죠. 그래서 계산했더니 51분의 50이 됨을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 51분의 50이 됨을 알 수가 있죠. 문제 11번 수열 AN의 기하학적으로 첫째 항이 21입니다. 그 다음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의 관계가 n 플러스 1번째 항은 n번째 항의 3분의 1배에서 2를 대해준 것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정의할 때 이 다섯 번째 항은 무엇일까요? 하는 문제가 되겠어요. 우리가 첫째 항은 21이라고 했어요. 그럼 둘째 항이라는 것은 요 n 대신에 1을 대입을 하면 되겠죠. 그래서 3분의 1 곱하기 첫 번째 항 더하기 2 이렇게 되겠어요. 즉 3분의 1 곱하기 21 더하기 2 하게 되면은 약분하면은 7 더하기 2가 돼서 9가 되겠죠. 그 다음 세 번째 항이라는 것은 요 2를 대입하면 되잖아요. 그죠? 3분의 1 곱하기 두 번째 항 더하기 2가 되겠습니다. 3분의 1 곱하기 9 더하기 2를 하면 약분하면 3 더하기 2는 5가 되겠죠. 이제 네 번째 항 가보겠습니다. 얘는 3분의 1 곱하기 세 번째 항 더하기 2가 되고요. 3분의 1 곱하기 5 더하기 2를 하면은 3분의 5 더하기 2니까 얘는 3분의 11이 되겠죠. 이제 우리가 다섯 번째 항 구합니다. 3분의 1 곱하기 네 번째 항 더하기 2가 되겠어요. 3분의 1 곱하기 3분의 11 더하기 2가 돼요. 9분의 11 더하기 2니까 9분의 29가 되겠죠. 자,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 몇 번째 항? 그죠? 다섯 번째 항은 9분의 29임을 알 수가 있겠죠. 문제 12번 보시면은 n명의 학생을 두 조로 나누는 방법의 수를 an이라고 했습니다. 이럴 때에 an과 an 플러스 1 사이 관계식을 구하라. 즉 n명을 두 조로 나누는 방법이 an가지인데 여기다가 한 명을 추가, 즉 n 플러스 1명이 되면은 이 관계식이 어떻게 되니? 이렇게 돼요. 두 조로 나누는 관계가 어떻게 되니? 이렇게 해요. 그럼 이거는 두 가지로 분류해서 우리가 풀 수가 있겠네요. 첫 번째는 뭐냐 하면은 n명을 두 조로 나눈 후에 추가로 한 명을 넣어서 두 조로 나누는 방법이에요. 무슨 말이냐면은 자, n명을 두 조로 어떻게 나눴어요? 이렇게 벽일딱지명과 4명으로 우리가 두 조로 이렇게 나누었다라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 이렇게 나누는 것이 몇 가지가 돼요? 그죠? AN 가지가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한 명을 추가를 한다라고 해보면은, 별딱지에 한 명을 추가해서 구하는 방법과, 그 다음에, 별딱지와 이 네모에다가 한 명을 추가해서 만드는 방법이 있죠. 오, 그러니까 결국은 이렇게 나누는 방법을 AN 가지인데, 자, 이것은 두 가지가 늘어나죠. 그렇죠. 얘는 AN 가지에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2AN 가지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자, 두 번째는 어떻게 생각하시면 되는가 하면은, 자, n명을 우리가 둘로 분류하는 것이 AN 가지라 그랬죠. 그죠? 여기서 한 명을 추가하는데 그냥 한 명을 그냥 한 명 추가한 이렇게 이 조를 이렇게 나누는 거예요. 새로 들어온 한 사람을 한 조로 생각을 해 보시는 거죠. 자, 이것은 방법이 몇 가지밖에 없어요. 한 가지가 되겠죠. 한 가지. 따라서 우리가 n 플러스 1명을 두 조로 바꾸는 방법이 A의 n 플러스 1 가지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첫 번째 경우는 2AN이 되겠죠. 그죠? 여기에다가 몇 가지? 한 가지를 더 추가시키면 되니까 우리는 n명과 n 플러스 1명을 두 개의 조로 나누는 관계식은 a의 n 플러스 1은 2의 an 플러스 1. 자, 이렇게 우리가 나타낼 수 있어요. 당연히 이때 n은 뭐부터 해야 돼요? 2부터 해야 되겠죠. 그죠? 2, 3, 4 이렇게 나타내시면 되겠습니다. 3번 다음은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n의 세제곱 플러스 3n제곱 플러스 2n은 6의 배수임을 수학적 귀납법으로 증명한 것이다. 가나다에 알맞은 수들을 모두 더한 값을 구하시오라고 했죠. 자, an이 n의 세제곱 플러스 3n제곱 플러스 2n이라고 할 때에 n이 1이면은 a1은 무엇일까요? 라고 1 넣어보세요. 1, 3, 2, 6이 되겠죠. 오, 여기는 6이 들어가겠습니다. N이 k일 때 an이 6의 배수라고 한번 가정해 보세요. 자, 이랬을 때에 k 플러스 1번째도 6의 배수이면은 자, 이 전체가 6의 배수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우리는 k 플러스 1의 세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의 제곱 플러스 2의 k 플러스 1. 자, 얘를 한번 계산해 보겠습니다. 여기다 넣었다. 이런 얘기가 되겠죠. 자, 그러면 이 부분, 자, 이 부분을 한번 전개해 보도록 하겠어요. k 플러스 1의 세제곱이라면은, 그렇죠. k 세제곱 플러스 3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1이 되겠죠. 그죠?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하기를 3 가로 k 플러스 1의 제곱이네요. 그러니까 얘는 3k 제곱에 2k에다가 3 곱하면은 6k가 되겠죠. 그 다음에 플러스 1에다가 3 곱해야 되겠죠. 3 이렇게 됩니다. 그 다음 플러스 2k 플러스 1이니까 얘는 전개하면 2k 플러스 2가 되네요. 자, 근데 이 앞에 보면은 이 부분은 k 세제곱이 있고요. 3k 제곱이 있고요. 그 다음에 2k를 우리가 묶어서 나왔어요. 그죠? 남는 것은 그러면 써보시면은 3k 제곱이 있고요. 그죠? 이렇게 3k 제곱. 그 다음에 3k와 6k가 있어요. 그럼 플러스 9k가 있죠. 그 다음에 1, 3, 2 하면은 6인가요? 그렇죠. 6. 그래서 3으로 묶어보면은 k제곱 플러스 3k 플러스 2가 되고요. 얘를 우리가 인수분해 해보세요. k 플러스 1, k 플러스 2 이렇게 인수분해가 되죠. 그러면은 요 나 부분에 들어가는 것은 3이 되겠죠. 그죠? 3. 그 다음에 다 부분에 들어가는 것은 2가 되겠습니다. 2 이렇게 되겠죠. 자, 그래서 n이 k 플러스 1일 때에도 이것이 6의 배수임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죠? 얘가 6의 배수가 됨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우리는 여기서 구하고자 하는 것이 가나다의 모든 수를 더하라 이렇게 했으니까, 자, 결국 6 더하기 3 더하기 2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답은 11이 되겠습니다. 4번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다음 등식을 성립함을 귀납적으로 증명하라고 했습니다. 자, 이런 거는 첫 번째 n이 1일 때에 성립하는지 우리가 해보시면 되겠죠. 그죠? 좌변은 1은 2분의 1을 의미하잖아요. 그래서 2분의 1, 그 다음 우변은 요 1을 대입해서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2 마이너스 2분의 3 이렇게 되겠죠. 그러면은 2분의 1이 되겠어요. 그래서 n이 1일 때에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죠? 이 부분이 얘가 성립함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냐면은 n이 k일 때에 요거 1 때에 기역이 성립한다고 가정을 한번 한다면 이런 얘기죠. 그러면 무엇이 성립한다고 가정하는가 하면 2분의 1 더하기 4분의 2 더하기 8분의 3 더하기 쭉 가가지고 2의 k제곱분의 k죠. 그죠? 이것이 2 마이너스 2의 k제곱분의 k 플러스 2 얘가 성립한다고 가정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가정했을 때에 우리는 k 플러스 1번째도 성립한다는 것을 보여줘야 되니까 이것의 양변에 무엇을 더해주면 될까요? 그렇죠? 2에 k 플러스 1제곱분의 k 플러스 1을 양변에 뭐한다? 더하면 돼요. 더하면 양변에 더해보자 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2분의 1 더하기 4분의 2에서 쭉 가가지고 여기는 2의 k제곱분의 k 더하기 2의 k 플러스 1제곱분의 k 플러스 1이 되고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변은 2 마이너스 이렇게 되겠죠. 그죠? 2 마이너스. 자, 요 놈을 여기다가 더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은 얘는 2의 k제곱 k 플러스 2 더하기 하기를 2의 k 플러스 1제곱분의 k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 부분을 우리가 계산해 줘야 되겠죠. 여러분들 통분을 해 보세요. 통분. 2의 k 플러스 1제곱이 2의 k제곱이니까 여기는 분모 분자에 얼마씩 곱해주면 돼요. 그렇죠? 2씩 곱해줘서 정리해 주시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은 2의 k 플러스 1제곱이 되고요. 계산을 한번 해 보시면은 분자가 어떻게 되느냐? k 플러스 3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k 플러스 3. 자, 이렇게 됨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얘가 니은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자, 그러면은 이 니은은 요 기역에다가 우리가 kn 대신에 k 플러스 1을 넣은 거와 같죠. 그죠? 예, 그래서 우리는 n이 k 플러스 1일 때도 성립한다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자, 1, 2에 의해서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요 기역이 성립함을 보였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우리는 9번부터 14번까지 모두 풀어보았습니다. 대단히 수고 많으셨습니다.